네, 안녕하세요. 샌라플입니다. 드디어 마침내 몇 달 만에 세븐나이츠의 신캐가 나왔는데요. 바로 구 세븐나이츠 소속인 라디우스입니다. 몇 달 만에 신캐이니만큼 그냥 바로 스토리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라디우스는 본래 천상계에서 태어난 천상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남들과는 다른 날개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부모에게 버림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차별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아니, 이거 날개 하나 다르다고 이렇게까지 된다고? 천상계 개반데 이거? 여튼 라디우스는 결국 차별을 견디지 못하고 천상계를 떠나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근데 지상에 그냥 내려와가지고 그런지 먹고 살 방도가 없어가지고 그는 결국 자신의 특기인 스피드를 이용해서 도둑질을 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도둑질을 하고 다니던 라디우스는 점점 도둑질을 하는 규모가 커져가기 시작했고, 그는 포디나에 있는 원초적인 번개의 힘이 담긴 창을 손에 넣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포디나로 들어가 도둑질을 시전하는데요. 근데 도둑질을 하다가 포디나의 여제에게 들켜버리고야 맙니다. 이게 도둑 맞아? <laughs> 금방 들키는데? 그러나 그 당시에 포디나의 여제는 지금의 포디나의 여제와는 달리 몸이 허약했기에 걷는 것조차 어려웠던지라 항상 저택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포디나의 여제는 바깥 세상에 대해서 궁금해했었고, 라디우스의 도둑질을 눈 감아주는 대신 바깥 세상의 이야기를 들려달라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이 제안을 들은 라디우스는 창을 얻기 위해서 이 제안을 수락하고 매일 밤 여제를 보러 가게 되죠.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스토리인데? 어? 에? 에? 그렇게 매일매일 여제를 찾아가던 중 라디우스는 매일 밤 여제를 보면서 여제에게 점점 사랑을 느끼고 여제에게 감회가 되기 시작했었죠. 그러나 여제의 병이 심각했던지라 결국에는 라디우스에게 마지막 말을 남깁니다. 여제는 병으로 죽게 되고, 여제에게 감회되었던 라디우스는 다른 이들의 미소를 지키기 위해서 포디나를 지키고 사람들에게 세븐나이츠라고 칭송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자신의 뒤를 이을 강자들이 점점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는 이제 은퇴를 하면서 종적을 감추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엄청나게 흐른 지금 그는 다시 한번 세계의 위협이 도사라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악에 맞서기 위해서 결국 다시 복귀를 하여 자신과 같은 강자들을 모으기 시작하죠. 아마 천상인이라서 그런지 수명이 길어서 모든 구세나들을 알고 있는 것인지 처음으로 로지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로지와도 구면인 듯한 사이로 보이고, 이후 신화장비 스토리에서 파이 또한 가이아의 위협에 맞서 같이 싸우자면서 파이와 라디우스 또한 서로 안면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렇게 파이에게 같이 가이아의 위협에 맞서 싸우자고 얘기를 하나, 파이는 이 시대의 문제는 이 시대에 사는 이들이 해결해야 한다면서 과거의 낭인인 자신은 끼어들지 않겠다고 거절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라디우스는 네가 지켜온 세계인데 정말 괜찮겠냐고 물어보지만 파이는 잠깐 멈칫하면서 화염의 사막은 내가 아닌 아그니아의 꼬맹이가 지킬 거라면서 결국 라디우스의 부탁을 끝끝내 거절하고 다시 떠납니다. 아니 근데 파이님 레이첼 본 적도 없는데, 아니 벨리카가 얘기를 하면 수상함이 드러나가지고 벨리카도 레이첼에 관한 얘기는 별로 안 했을 건데, 아니 그럼 보지도 않았는데 그냥 바로 꼬맹이라고 <laughs> 얘기해버리네 이걸. 아마도 근데 파이는 꼭 이런 캐릭이 나중에 어떤 이유든 간에 대해서 설득당하고 결국 나서기로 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다른 구세나들이 설득하거나 현 시대의 아그니 가문인 레이첼을 만나고 자신 또한 세계를 지키기 위해서 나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튼 라디우스는 이후 밀리아와 패왕을 섭외하러 떠납니다. 여기까지가 신캐 라디우스에 대해 밝혀진 스토리인데요. 개인적으로 느낀 바는 뭔가 서사와 현 시대에서의 역할이 없는 구세나들에게 무언가 서사와 역할을 주기 위해서 나타나서 연결고리를 주기 위한 그런 캐릭인 것 같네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스토리는 다른 캐릭을 좀 떠올리게 하는데 앞으로의 역할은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개인적인 서사는 좀 그런데 <laughs> 뭔가 성격도 그렇고 구세나의 분위기 메이커 느낌이 나는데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